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이 요거 아니면 요거 이렇게 나오죠.
네.
N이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랑 지금 메커니즘이 달라. 그치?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떤 두 수를 곱했는데 그것의 그 f를 취한 것이 에프엠 더하기 에프엔이랑 똑같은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어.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는 이거 전혀 감이 안 잡히잖아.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m을 우리가 뭐 삼, n을 이라고 해보자. 됐어?
네.
자, 그러면 에프 삼 곱하기니까 육이겠지.
네.
에프 육은 에프 삼 플러스 에프 이랑 똑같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는 거야. 그리고 나서 m과 n의 자격이 있는지 보자는 거지.
네.
그걸 봤더니 지금 f의 육이라고 하는 건 육은 짝수니까 로그 이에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겠지. 그럼 이거 홀수니까 로그 삼에 삼이니까 일, 로그 이에 이니까 일. 그래서 이인데 이 로그 이에 육은 이가 아니지.
네.
그러니까 이런 순서쌍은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야.
네.
자, 그럼 잘 봐봐. 이제 뭔지는 알겠는데 그럼 만족하는 거 어떻게 찾아? 라고 했을 때 어떤 강력한 필이 안 오지. 그럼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해야 돼? 경우를 나눠야겠지.
네.
자, 맞아? 자, 그럼 우리 적어놓는 거야.
네.
에프엠엔이 에프엠 플러스 에프엔인데 어차피 경우의 수는 둘 중에 하나잖아. 짝수냐, 짝수냐, 홀수냐, 그지?
네.
어, 그러면 곱이 홀수일 수도 있고 곱이 짝수일 수도 있고 뭐 다양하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어. 자, 그럼 이렇게 쓸 수 있는 것 같아. 자, 얘 자체가 홀수고 얘 자체가 짝수일 수 있어. 지금 나 요거 얘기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그 상황에서 지금 얘가 홀수고 얘가 짝수 가능해, 불가능해?
네. 불가능.
불가능하지.
네.
곱이 홀수면 각각이 둘 다 홀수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경우밖에 안 돼.
네.
괜찮니? 자, 그러면 곱이 짝수면 어떻게 돼? 곱이 짝수면 이거 두 개 곱한 게 짝수면 처음에 홀, 짝 맞죠?
네.
짝, 홀, 그 다음에 짝, 짝 가능합니까?
네. 네.
괜찮죠?
네.
음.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세보자. 자, 일단은 홀, 홀에다가 곱한 거 홀 되려면 m과 n이 이십보다 작다고 했지?
네. 네.
같거나 작다. 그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m에 들어갈 수 있는 애 몇 개가 돼?
네. 열 개.
어, 그래서 홀수 열 개, 그쵸?
네.
얘도 열 개 되는 거지?
네.
서로 같지 말라는 법 없으니까.
네.
그럼 열 개에 대하여 열 개니까 십 곱하기 십이 되는 거지.
네.
여기서 몇 개 나와?
백 개.
백 개 나오는 거지. 이해되니?
네.
몇 개 나와?
백 개.
음, 백 개 나오는 거지. 이것도 열 개, 그 다음에 이거 열 개. 이거 그래서 열 개 곱하기 열 개 되니까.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요거 두 개지. 두 가지.
네.
자, 홀수랑 짝수. 그 다음에 짝수랑 홀수인데
홀수는 일밖에 안 돼요.
음. 자, 그래서 자, 요걸 좀 잠깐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
네.
홀이 홀홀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자, 되는지 안 되는지는 사실 우리가 아, 선생님이 지금 아차 싶거든?
네.
뭐가 아차 싶냐면 지금 너는 계산해봤고 나도 계산을 해봤으니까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고 썼는데 이거 가만 보니까 이거 처음 보거나 해설 보는 친구들은 이게 뭔지 모를 것 같아.
네. 네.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일단 볼게. 얘가 홀수고 그 다음에 얘가 홀수고 얘가 홀수인 경우에 대해서 실제로 몇 개 되는지 봐야겠지. 이게 지금 다 되는지 어떤지 모르잖아.
네.
그래서 실제로 얘, 만약에 이게 홀수라면 저기에다 적용을 하면 로그 삼이야 로그 이야? 로그 삼의 엠엔이 되는 거지.
네.
이거는 자, 홀수니까 로그 삼의 m 플러스 로그 삼의 n이 되는 거야.
네.
자, 그럼 얘는 얘랑 m과 n의 관련 없이 항상 일치하지.
네.
그러니까 얘가 홀수고 얘가 홀수고 얘가 홀수인 경우에는 그냥 다 된다고 얘기했던 거고, 그래서 십 곱하기 십, 십이 십이라서 백 개라고 한 거야. 일부터 이십 사이에 얘 홀수 열 개 가능하고 얘 홀수 열 개 가능하니까.
네.
이것도 같은 원리야. 로그 이의 엠엔은 로그 이의 m 플러스 로그 이의 n이니까 m과 n이 이 조건만 만족시킨다고 하면 짝수인 애들은 다 된다는 거야, 서로. 그래서 십 곱하기 십 해서 이백이 일단 확보가 된 거야.
네.
괜찮니?
네.
자, 그럼 일단 여기 백 플러스에다가 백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인 경우 한번 봐야겠지. 됐어?
네.
로그 삼, 아니 그러니까 지금 F의 엠엔인데 지금 엠엔이 짝수인 경우에는 로그 이의 엠엔 이렇게 되겠지.
네.
돼, 안 돼?
돼요.
음. 자, 그러면 만약에 홀짝이라면 m이 홀이고 n이 짝이라면 우리는 얘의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로그 삼의 m 플러스 로그 이의 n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또는 내가 밑에도 지금 지웠지만 로그 이의 m 또는 아니 로그 이의 m 그리고 여기는 로그 삼의 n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이거랑 이거가 성립하는 경우를 찾아서 이거의 순서상 이거의 순서상 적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쵸? 자, 그러면 어차피 이건 두 개로 쪼개지니까 지금 로그 이의 m 플러스 로그 이의 n이니까 이거 없애고 얘 없애도 되겠지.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거에는 얘랑 얘랑 같은 경우를 찾는 거야.
네.
두 번째 거에는 여기가 로그 음, 이의 엠엔인데 여기 로그 이의 m이랑 요거 같이 없어지면 되겠죠.
네.
그쵸?
네.
그럼 로그 이의 n이랑 로그 삼의 n이 같아지는 거 구하면 되는 거야.
네.
자, 그럼 너가 생각해봐봐. 로그 이의 m이랑 로그 삼의 m이야. 그러면 x값이 똑같아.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요 값이 똑같은데 지금 밑이 달라.
네.
그럼 어디에서만 똑같아져?
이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많이 그려봤지? 로그 함수 그래프.
네.
그래서 일에서만 똑같아지기 때문에 지금 뭐라고 할 수 있어? 여기서는 m이 일이야. 홀수 중에서도 일밖에 안 돼.
네.
여기서는 n이 일이 되는 거겠지. 이해돼?
네.
그러면 m이 일이면 여기서 n은
는 짝수 아무.
짝수 어, 아무거나 다 되는 거지.
네.
그러면 n에, n이 될 수 있는 짝수는 열 개죠.
네.
여기서도 홀수 아무거나니까 m도 열 개죠. 그럼 이 경우에 순서상 열 개 나오고 이 경우에 순서상 열 개 나오니까 아까 십 더하기 십, 아니 백 더하기 백에서 이십을 추가로 더하면 정답은 얼마다?
네.
이백이십이 된다. 괜찮습니까?
네.
음.